속쓰릴때 좋은음식. 안녕하세요. 앤드류김입니다. 오늘은 속이 쓰릴 때 먹으면 좋은 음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속쓰림은 위장에서 음식물을 정상적으로 소화하지 못해 위장 기능에 이상이 생긴 증상입니다. 잦은 회식과 야근, 매운 음식 등의 과다한 섭취, 과음, 과로, 스트레스, 커피의 과다 섭취 등이 요인이 되어 위산이 과다하게 분비됨에 따라 속쓰림 증상이 나타납니다. 이렇게 지속적으로 위산이 과다하게 분비될 경우 일상생활의 불편함은 물론이고 위염과 위궤양, 역류성 식도염 등의 질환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위산을 많이 분비하는 음식은 피하고 규칙적인 식생활로 속쓰림 현상을 막아주는 음식을 섭취하는 것은 아주 중요합니다. 소화를 원활하게 하고 속쓰림에 좋은 음식을 알아보겠습니다. 양배추. 양배추는 속쓰림에 좋은 음식 중 대표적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양배추에 풍부하게 함유된 비타민 U와 비타민 K 성분은 위산의 과다 분비를 억제하여 위 점막을 보호합니다. 비타민 U는 아미노산의 일종인 글루타민으로 단백질과 결합해서 새로운 단백질을 합성하는데, 이 과정에서 위벽을 보호하는 점막이 생성되어 위산으로 인한 손상된 위벽을 튼튼하게 해줍니다. 또한 식이섬유도 많이 함유되어 있어서 장의 연동 기능을 도와 장기능 개선에도 좋습니다. 양배추는 샐러드나 김치, 죽 등 다양한 방법으로 섭취할 수 있습니다. 사과식초. 사과식초는 위의 pH 지수를 조절해 위산이 과다하게 분비되는 것을 억제합니다. 사과식초는 사과에서 발효시킨 식초로 사과에 함유된 펙틴 성분이 위액과 결합하여 점성을 높여주고 유기산 성분이 위액의 산도를 낮춰주어 속쓰림을 완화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사과식초는 물에 희석해서 드셔야 하며 식사 전이나 후에 한 잔 마시면 좋습니다. 매실. 매실은 천연 건강식품으로 뛰어난 효과가 있는 과일입니다. 매실에 풍부하게 함유된 유기산 성분은 위액의 분비를 조절하여 속쓰림과 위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매실은 육류를 많이 섭취하여 생기는 체내의 산성화를 중화시켜 여러 질병에도 좋다고 합니다. 매실은 매실차나 매실초, 매실장아찌 등으로 만들어서 섭취할 수 있습니다. 감자. 감자는 알칼리성 식품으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이러한 알칼리 작용으로 몸의 산성화를 중화시킬 수 있으며 아침 공복 시에 속쓰림 증상을 완화하는 데 좋습니다. 감자는 감자즙이나 감자스프, 감자전 등으로 섭취할 수 있습니다. 다만 생감자를 섭취 시 오히려 위 건강을 해칠 수 있다 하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생강. 생강은 염증 완화에도 도움되고 뛰어난 향으로 향신료로도 활용되며 차로 마시기도 합니다. 생강에 함유된 진저롤은 소화를 돕고 음식의 영양소 흡수를 빠르게 한다고 합니다. 또한 진저롤은 항염 및 항균 작용으로 위염과 위궤양의 예방에도 좋다고 합니다. 그러나 과다하게 섭취할 경우 생강의 강한 향과 맛으로 인해 오히려 위벽을 손상시킬 수 있다 하니 적절한 양을 섭취하는 게 좋습니다.
국화차. 국화차는 위의 pH 지수를 중성화시킵니다. 국화차는 국화꽃잎을 말린 것으로 국화꽃에 함유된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위액의 산도를 조절하고 카페인과 탄닌 성분이 없어 위에 자극을 주지 않습니다. 국화차는 식후에 미지근하게 마시면 좋다고 합니다. 꿀. 속쓰림에 좋은 음식으로 꿀을 빼놓을 수 없는데요. 꿀차는 체내의 독소를 배출하여 숙취 해소와 속쓰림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꿀은 위벽을 개선하고 통증을 완화시켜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따뜻한 물에 꿀을 풀어 드시면 위장의 속쓰림을 완화하고 염증 및 해독에도 좋습니다. 알로에. 알로에는 건조한 피부를 촉촉하게 하는 효과가 있어서 피부 관리할 때 많이 사용되는데, 알로에에 함유된 이모딘과 알로에닌 성분은 위액의 분비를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위액은 음식물을 소화하고 위 점막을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나 위액이 과다하게 분비되면 위점막이 손상되거나 역류하여 속쓰림이나 식도염 등의 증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위액의 분비를 적절하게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알로에닌 성분은 위액의 산도를 낮추고 위액의 분비량을 감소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러한 작용으로 인해 알로에닌 성분은 속쓰림을 완화하고 위염과 위궤양 등의 질환을 예방하거나 치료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알로에닌 성분은 알로에의 줄기나 잎에서 추출할 수 있으며 알로에 주스나 겔, 차 등으로 섭취할 수 있습니다. 다만 알로에닌 성분은 과다하게 섭취할 경우 복통이나 설사 등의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권장량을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속쓰림에 좋은 음식과 그 이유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속쓰림은 위장의 건강을 해치는 원인이 될 수 있으므로 규칙적이고 적절한 식생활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속쓰림이 심할 경우에는 전문의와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속이 쓰릴 때 어떤 음식을 드시나요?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